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장면이거든요.
당신이 뭔지 모른다야.
네.
여러분들도 얼굴 보지 마시고 그냥 소리만 <laughs> 이쪽 이렇게 소리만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집중력을 고도로 발휘하셔서 주변이 좀 어수선하고 시끌시끌하고 하지만 자, 다른 쪽의 귀를 다 틀어 막으시고 귀를 저희들에게만 쫑긋 세우시고 그리고 눈을 감으시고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이렇게 막 틀어막고. 맞아, 눈 감아, 눈 감아. 필수, 필수.
눈 감아야 돼. 생각해봐, 눈 떠봐. 그게 가능하겠어?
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.
올리비아 쌤 괜찮아?
아니에요. 어떡해. 저 맨날 깡패 같은 역할만 한단 말이에요. <laughs>
그러고 보니까
저는 예쁜 역할 안 시켜주고 보이시하거나.
저도 이런 멜로 정말 오래간만에 해보는 거거든요.
<laughs> 진짜요, 선배님? <laughs>
한번 깊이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디카프리오 그 시절로 하고서는 그 뒤로는 매번 그렇긴 하겠다.
음악, 네.
아, 줄리엣, 저 많은 창문 어딘가에 당신이 있겠죠? 당신도 나처럼 괴로움에 눈물 흘리고 있나요? 줄리엣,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당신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요. 당신의 얼굴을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나도 이 괴로운 발길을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달이 밝기도 하네.
어? 줄리엣?
로미오, 어째서 당신의 이름은 로미오인가요? 제발 당신의 아버지를 거절하고 당신의 이름을 마다하세요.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저를 사랑하는 맹세만이라도 해주세요. 그러면 저는 캐플럿이라는 성을 버리겠어요.
아름다운 줄리엣, 당신도 내 이름을 부르고 있구나. 지금 말을 걸까? 아니, 저 아름다운 목소리를 조금만 더 듣고 싶어.
로미오, 당신의 이름만이 내겐 원수예요. 당신은 오직 당신일 뿐. 로미오, 제발 다른 이름이 되어주세요. 장미에 다른 이름을 붙여도 여전히 향기롭듯이 로미오란 이름이 없어도 당신은 여전히 나의 사랑이에요. 당신의 그 이름을 버리시고 당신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이름 대신 저를 고스란히 가져가세요.
너 앞에 카메라 이렇게 들이대면 딱 지금 카메라 몇 개야?
줄리엣! 줄리엣! 당신의 말대로 당신을 갖겠어요.
한 100개 넘을 것 같은데.
나를 사랑한다고만 말해줘요. 그러면 다시 세례를 받고 이제부터 로미오란 이름을 버리도록 할게요.
이분 저도 이 목소리 모르네.
누구세요? 누가 밤에 어둠 속에 숨어서 남의 비밀을 엿듣고 있는 거죠?
이름은 말할 수가 없어요. 나의 성녀님, 당신의 원수인 내 이름은 내게도 미운 이름입니다.